지금 조국 혁신당 건은 어떻게 보세요?
<laughs> 어떤 건 말씀하십니까?
어, 조국 혁신당이 어, 뭐 지금 성비위 문제 때문에 시끌시끌한데 그걸 이제 일단 차치하고 내년 지방선거 때 후보를 낼 거란 말이죠.
음흠. 아하.
근데 지난번 총선 때는 지민비죠. 지역구는 민주당, 비례는 조국 혁신당 찍어달라 이랬었고, 어, 지금 독자 정책을 가려 하는데 지금 문재인 전 대통령이 강력한 또 버팀목이 돼주고 있고, 또 외곽에서는 김어준 총수가 또 큰 스피커로서 조국 혁신당을 또 도와주고 있단 말이죠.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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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저는 뭐 제가 뭐 돗자리도 아니고 뭐 천공 스승님도 아니고요.
음,
제가 뭐 알 수는 없지만 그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예.
어, 어렵다고 봅니다.
어렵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앞으로 조국 혁신당의 미래가 좀 어렵다고 보고, 어, 지금 이제 제가 이제 조국 그 대표님이 처음에 이제 비대위원장이시죠.
아, 어떤 점에서? 네.
음, 사면이 됐을 때, 어, 주변에 이제 아주 이제 용한 이제 평론가분께서 그 얘기를 하셨어요.
예.
이거는 이재명 대통령이 조국 대표에 대해서 좀 매긴 거다.
음. 아, 매긴 거다?
아, 그러니까 왜냐하면 조국 대표는 좀 이 여름이 좀 덥긴 했습니다.
와, 그, 그 좀. 음.
어, 이번 여름이 덥긴 했지만 최대한 안에 계시는 것이 정치적으로는 순교자로서 더 강화되는 겁니다.
네. 음.
더 오래 계실수록.
어, 아, 아니, 근데 사실은 조국 혁신당이 칠월 십칠일 제헌절부터, 음, 저기 사면시켜달라, 사면시켜달라 그렇게 이재명 대통령을 압박했죠.
음. 음. 그러니까 당에 계신 분들 입장에선 대표가 나오는 게 좋겠죠. 조국 대표님이 나오는 게 좋겠지만 정치인 조국으로 봤을 때는 거기서 오래 계실수록 더 이제 수-, 박해 피해자 음.
네. 네. 네.
이미지가 더 강해지는 거고, 근데 이렇게 뭔가 혜택을 입고 나온 사람이 되니까 이제 민주당 분들 입장에서도 야, 혜택 받은 줄 가만히 있어 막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아, 예. 어, 그렇지.
음, 그리고 국민 여론 입장에서도 어 뭐야 불공정하네 뭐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물론 그, 그 뭐랄까요, 감옥 안에 그 기후가 매우 더웠고 이번에 본인 입장에서는 이제 신체적으로 나오시고 싶은 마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 음. 음.
뭐 그렇긴 한데 어 이게 일찍 나온 게 마냥 좋은 것이 아니었다.
음.
정무적으로는.
정치에게 있어서 고난은 매우 훌륭한 서사가 될 수 있는데 사실 좀 일찍 나왔다.
그럼요. 일찍 나왔다. 아, 그렇기 때문에 그 후과를 지금 좀 치르시는 것도 있고, 그러다 이제 강미정 대변인 건 같은 이제 불의의 어떤 그 상황도 맞이하신 것 같은데.
이런 이야기를 또 듣고 있죠. 음. 음. 그러니까 그 일찍 나왔기 때문에 그 문제를 조기에 수습했어야 했는데 전혀 손을 대지 않았다가 이렇게 앉은 자리에서 된통 그냥 당한 거 아닙니까?
음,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제 결국 지방선거에서 뭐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 결국 좀 단일화 혹은 연대, 뭐 합당 쪽으로 갈 수밖에 없을 거다.
네. 네, 뭐 이런 식으로 가지 않겠어요?
근데 이제 이런 겁니다. 합당을 하더라도 괜찮은 조건으로 합당을 해야 되는데 그건 이제 지지율이 좀 받쳐줘야 나오는 거고, 소위 조국 대표님의 어떤 대권 지지율이 높아야 어, 괜찮은 합당이 되는데 이제 영 좋지 못한 합당을 할 수 있다.
음. 그렇지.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얼마만큼 지분을 얻냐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음.
만약 단일화 합당을 한다면.
네. 예.
근데 지금 상황으로는 좀 쉽지 않을 것 같다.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문재인 신당이라고 봅니다. 조국 혁신당이.
인식을 같이 하십니까? 아니면 좀 그건 다르다고 보십니까?
그럼 제가, 그러니까 저는 확정하지 않겠습니다.
네.
어, 그러나 어, 소위 이제 그, 그건 말씀드릴게요.
확정하지 않겠다? 예.
어, 제가 같이 이제 청와대에 있었던, 같이는 아니지만 제가 아는 그때 문재인 청와대 계셨던 분들이 그 당에 주로 포진해 계시고 어, 그런 이제 연결고리는 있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음. 음. 그렇지. 음.
뭐 그런 정도 말씀드립니다.
음.
저는 이게 되게 웃긴 게 김용민 피디님이 조국 장관님이나 어, 김어준 그 총수 얘기를 할 때 약간 그런 밈이 생각나요.
예. 네. 예. 예.
그 말벌 아저씨 밈 아십니까? <laughs> 그, 그, 그 나는 자연인이다에 나온 아저씨인데요.
몰라요. <laughs> 네.
인터뷰하다가 저기서 말벌을 누가 파리가 공격하고 있으면 계속 뛰어 올라가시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뭐만 보면 막 눈이 돌아가는 그런 느낌에서 저 재밌습니다.
오.
그 의견에 제가 동의 안 한다는 게 아니라 그런 어떤
파블로프의 말벌.
파블로프의 용민이다. 어, 그런 면에서 저는 그런 어떤 어떤 집요함 이런 거가 이제 김용민 피디님의 장점이 아닐까 어, 이렇게 늘 생각합니다.
<laughs> 네. 예, 알겠습니다. 음. 집요하니까 우리 김장환 목사님을 이십오 년째, 예, 정말 낮에 해처럼 밤엔 달처럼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그 얘기 들을 때마다 정말 놀랍니다, 제가.
예.